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님이 저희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실을 방문해서 그동안 국정운영 전반과 또 UAE 특사 의혹에 관련한 심도 깊고 안정적인 또 국정운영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성태 운영위원장님 찾아뵙고 여러 가지 의논도 드리고 또 한 UAE 관련한 문제도 비교적 소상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앞으로 좀 더 안전하고 더 효율적인 원전 정책으로 해외 원전 수주를 위해서 정부와 국회 또 정부와 야당이 함께 협력해 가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아울러 향후 자유한국당은 임종석 실장 UAE 특사 의혹에 대해서는 국가적 신뢰와 국익적 차원에서 판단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정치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진녕 변호사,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 소장, 이정훈 정치평론가 나와주셨습니다. 네, 세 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방금 뭐 인터뷰도 나왔습니다만은 UAE 관련 문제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동안 논란이 되어 왔었는데 임종석 비서실장이 어제 국회를 찾아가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자, 임 실장이 먼저 면담을 요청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 국회로 오라고 했는데 안 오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휴가까지 내시더니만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그 칼둔 청장이 왔다 가시고 어느 정도 봉합이 무르익는 분위기 속에서 또 임종석 비서실장이 제1야당인 한국당을 찾아가서 원내대표를 만났습니다.
네. 네.
그 자리에서 한 5가지 정도를 합의했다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외교에 관해서는 이른바 국익이 최대 원칙이다. 첫째도 국익, 둘째도 국익이다라고 하면서 이 부분이 더 드러난 경우에는 국익에 어긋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고, 더불어서 앞으로 청와대와 제1야당 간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겠다라는 것을 비롯해서 어쨌든 현재 제1야당의 체면도 세워주고 청와대로서도 계속 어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수세에 몰렸던 그런 것을 서로 봉합하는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른바 청와대와 제1야당의 1차 협치의 케이스가 아닌가 하는 정도로 나름대로의 어떤 봉합을 이끌어내는 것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 수세였다가 여러 가지 어떤 경우를 돌려서 이번 아랍에미리트 사태와 관련해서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임종석 비서실장의 어떤 정치적 위상이 상당히 높아진 계기가 됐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임종석 실장의 UAE 방문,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당시의 군사협정 체결, 그런데 이와 관련된 또 현 정부에서의 뭐 개정 노력, 뭐 이게 지금 원인이 돼서 여기까지 왔다면서요?
그렇죠. 뭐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표명하지 않았는데 청와대 관계자 말에 따르면 이명박 정부 시절에 UAE와 군사협정을 맺었는데 유사시에 한국군이 자동 개입하는 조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중동 지역은 UAE와 사우디아라비아는 시아파이지만 나머지 이란, 이라크라든가 레바논은 수니파지만 이란, 이라크와 레바논은 시아파입니다. 따라서 수니파, 시아파가 언제 충돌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아랍의 분쟁에 휘말릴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군사적으로 자동 개입 조항이 그 장관들끼리의 그런 그 부처 실무적 협의가 아니라 정부와 정부 간의 공식적인 협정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임종석 실장이 파견되었는데 아마도 대통령이 신년 기자 간담회에서 밝혔듯이 비공개된 부분에 있어서 한국의 그 분쟁에 휘말릴 요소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앞으로 UAE와 협의를 해 나가겠다라고 반공개적으로 밝혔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향후에 두고두고 좀 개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건 아닌가에 대해서 뉘앙스로 청와대가 설명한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논란이 됐던 UAE 관련 의문, 신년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말을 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UAE와 우리나라 간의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이어서 군사협력에 관한 여러 건의 협정과 MOU가 체결되었습니다. 다만 그 공개되지 아니한 협정이나 MOU의 내용 속에 좀 흠결이 있을 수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시간을 두고 UAE 측과 이렇게 수정하거나 보완하는 문제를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밝히고, 그리고 임종석 실장이 국회를 방문하고, 그 일련의 해결 과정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밖에 해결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청와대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그 실리를 택한 것이고 자유한국당은 명분을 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자유한국당이 여러 가지 의혹들을 많이 제기했으나 그러니까 대부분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결국 이제 규명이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김태영 전 국방장관이 그러니까 자동 개입 조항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공개함으로 해서 모든 게 사실은 이제 설명이 끝난 거나 다름이 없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자동 개입 조항이 있었다 그러면 그 당시 협정의 그 내용에도 문제가 있는 거지만 사실은 국회 비준을 안 거친 그런 절차상의 문제도 동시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든 해결을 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언급을 하신 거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미 이제 그 UAE 측과 차관급 이제 2+2 회동을 통해서 일단 뭐 조율을 해나가기로 했으니까 그런 방향으로 이제 그 결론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서는 그야말로 그러니까 안보에는 여야가 없다라는 그런 초당적인 자세로 임하는 것이 좀 앞으로도 옳다. 그리고 이번에 저 회동을 통해서, 그러니까 임종석 비서실장과 김성태 원내대표의 회동을 통해서 이 부분은 잘 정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다음은 정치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진녕 변호사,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 소장, 이정훈 정치평론가 나와주셨습니다. 네, 세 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방금 뭐 인터뷰도 나왔습니다만은 UAE 관련 문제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동안 논란이 되어 왔었는데 임종석 비서실장이 어제 국회를 찾아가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자, 임 실장이 먼저 면담을 요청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 국회로 오라고 했는데 안 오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휴가까지 내시더니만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그 칼둔 청장이 왔다 가시고 어느 정도 봉합이 무르익는 분위기 속에서 또 임종석 비서실장이 제1야당인 한국당을 찾아가서 원내대표를 만났습니다.
네. 네.
그 자리에서 한
시의 군사협정 체결. 그런데 이와 관련된 또 현 정부에서의 뭐 개정 노력, 뭐 이게 지금 원인이 돼서 여기까지 왔다면서요?
그렇죠. 뭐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표명하지 않았는데 청와대 관계자 말에 따르면 이명박 정부 시절에 UAE와 군사협정을 맺었는데 유사시에 한국군이 자동 개입하는 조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중동 지역은 UAE와 사우디아라비아는 시아파이지만 나머지 이란, 이라크라든가 레바논, 수니파지만 이란, 이라크와 레바논은 시아파입니다. 따라서 수니파, 시아파가 언제 충돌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아랍의 분쟁에 휘말릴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군사적으로 자동 개입 조항이 그 장관들끼리의 그런 그 부처 실무적 협의가 아니라 정부와 정부 간의 공식적인 협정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임종석 실장이 파견되었는데 아마도 대통령이 신년 기자 간담회에서
5가지 정도를 합의했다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외교에 관해서는 이른바 국익이 최대 원칙이다. 첫째도 국익, 둘째도 국익이다라고 하면서 이 부분이 더 드러난 경우에는 국익에 어긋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고, 더불어서 앞으로 청와대와 제1야당 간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겠다라는 것을 비롯해서 어쨌든 현재 제1야당의 체면도 세워주고 청와대로서도 계속 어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수세에 몰렸던 그런 것을 서로 봉합하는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른바 청와대와 제1야당의 1차 협치의 케이스가 아닌가 하는 정도로 나름대로의 어떤 봉합을 이끌어내는 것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 수세였다가 여러 가지 어떤 경우를 돌려서 이번 아랍에미리트 사태와 관련해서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임종석 비서실장의 어떤 정치적 위상이 상당히 높아진 계기가 됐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임종석 실장의 UAE 방문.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당시.
듯이 비공개된 부분에 있어서 한국의 그 분쟁에 휘말릴 요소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앞으로 UAE와 협의를 해 나가겠다라고 반공개적으로 밝혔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향후에 두고두고 좀 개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건 아닌가에 대해서 뉘앙스로 청와대가 설명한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논란이 됐던 UAE 관련 의문, 신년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말을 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UAE와 우리나라 간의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이어서 군사협력에 관한 여러 건의 협정과 MOU가 체결되었습니다. 다만 그 공개되지 아니한 협정이나 MOU의 내용 속에 좀 흠결이 있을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님이 저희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실을 방문해서 그동안 국정운영 전반과 또 UAE 특사 의혹에 관련한 심도 깊고 안정적인 또 국정운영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성태 운영위원장님 찾아뵙고 여러 가지 의논도 드리고 또 한 UAE 관련한 문제도 비교적 소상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앞으로 좀 더 안전하고 더 효율적인 원전 정책으로 해외 원전 수주를 위해서 정부와 국회 또 정부와 야당이 함께 협력해 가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아울러 향후 자유한국당은 임종석 실장 UAE 특사 의혹에 대해서는 국가적 신뢰와 국익적 차원에서 판단하기로 하였습니다.